아, 엄마, 이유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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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성건. 이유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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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 메롱하는 우리 성건이. 이유식 이틀째예요. 어제 먹고 또 오늘 먹고 있어요. 성건이. 에? 성건아, 이유식 먹자. 아. 야, 메롱하는 거 봐. 아, 성건이 아. 어? 안 먹을 거야? 아. 아. 음, 맛있네. 자, 아. 아. 음, 맛있다. 성건아, 아. 아. 아 하면 준다고 누가 얘기해줬어요? 메롱 하면 준다고 누가 얘기해줬어요? 아. 먹겠다고.
앉아 먹어 이렇게. 앉아도 주면 엄마가.
아.
이래서.
아. 메롱. 아빠 온다. 아빠 오는 소리가 난다. 아빠 이것 보세요. 메롱하고 먹고 있어요. 아빠. 아빠. 이유식 먹는 거 와서 봐.
응. 아빠 오나 씩 웃는 거 봐봐.
성건 안녕?
자기야 이거 봐. 아, 성건이 아.
아.
성건이 아.
아.
아빠 보느라고 이제.
아, 아.
들어가면 앵 해보나 우리 완전 웃음해 낮에부터.
아.
음.
아.
아.
아빠 보느라고?
바로 이렇게 내밀어가지고 받아먹는 거야 지금?
어, 지대로 낮에부터 강해.
아. 이제, 이제 찌찌 먹을 때도 아, 메롱해. 아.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이거 좋아. 아빠 오나 아이고 좋아.
아이고 맛있다.
아. 아.
아빠가 금방 띵가띵가 해줄게.
아.
아빠 씻고 온대. 씻고 오신대요. 아.
밥 먹고 왔어요.
밥 먹고 왔어?
어, 밥 안 먹었어?
기다렸지, 당연히.
진짜?
네.
왜?
자기랑 같이 먹으려고.
진짜로?
아, 그냥. 먹고 온단 말 없길래 기다렸지.
아, 그 어떻게?
아, 응, 아, 응, 아, 아, 날 거야?
추우도 굶고 있었어, 그럼? 열 시 다 돼가는데?
아, 아.
응. 금방 씻고 나올게요.
나 혼자 밥 먹어야 되네, 그럼. 아, 아, 맛있다.
독한 사람이 찬스 돈만 안 쓰고.
아, 아, 아,
전혀.
아, 맛있다. 이거냐? <laughs> 아, 너 너무 웃겨. <laughs> 아,
일 번 맥주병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번 전염병이라고 하고요. 삼 번 보온병이라고 합니다. 전, 전 굳은 신념으로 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삼 번 하겠습니다.
아. <laughs> 우리 성건이 메롱메롱 받아먹는 거 봐. 너무 예쁘네. 성건이, 아. 이유식 너무 잘 먹는다, 우리 성건이. 성건이, 아. 박성건, 아.
네, 저는 이 번 선택했습니다.
아.
뭔가, 뭔가 좀 이상한데요, 전염병? 미음 발음을 하면 입이 닫혀가지고 나머지 두 개는.